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냐 하면 아니야. 통계. 안녕하세요. 카오님, 생방송 안 들어오면 원펀치 3강냉이 시참 커스텀. 네. 뭐죠? 일단은 바로 해볼게요. 아, 저는 근데 빨리 하고 싶당. 잠깐만요. 아니다. 일단은 다음에는 신청자 수, 이거 최대 수를 늘려가지고 다음엔 또 방송을 할 거고요. 와, 이거 지금 보시면 차이가 되게 심하죠? 얘는 지금 더 빛나는데 얘는 지금 좀 빛나는 거 조금. 다음엔 또 방치해가지고 할 거예요. 다음엔 또 방치해서 할 건데 또 에? 저 원래 아. 잠깐만. 내가 원래 이거 이름이 아닌데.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잠깐만 다시 껐다 켤게요.